봄 기운이 하늘에서 내려와 땅 위로 뿌립니다. 꽁꽁 얼어 조용하던 강물도 소리내며 달립니다. 부지런한 봄은 땅속의 생명도 깨우려고 온기를 불어넣습니다. 이처럼 세상의 모든 존재는 모두 명운에 따라 변화하고 그 수에 따라 자연으로 돌아갑니다. 이 명수의 원리를 탐구하고 헤아리는 학문이 황수역이며 이것을 실제 생활에서 활용하는 것이 점입니다. 소강절 선생의 관매역수는 수를 얻어서 괘를 일으키는 점법입니다. 또한 점을 하는 당시에 응하는 조짐을 참조하고 점괘의 체용을 위주로 하여 이치를 추구하고 마음으로 변통하여 기륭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소강절 선생의 관매역수 중에서 재미난 에피소드를 소개해 드립니다. 겨울날 저녁 유시의 선생께서 아들과 함께 화롯가에 앉아서 한가롭게 계셨습니다. 이때 밖에서 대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처음에는 한 번을 두드리고 그쳤다가 이어서 다섯 번을 두드리면서 하는 말이 물건을 빌리러 왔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선생은 그 사람에게 무엇을 빌리러 왔는지 말하지 말라고 이르고는 선생의 아들에게 무엇을 빌리러 온 것인지 알아보라고 하였습니다. 선생의 아들은 문을 두드리는 소리로 수를 일으켜 점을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한 번을 두드렸으니 일천건이라 건괘를 상괘로 두고 그 다음에는 다섯 번을 두드렸으므로 오손풍이니 손괘로 합괘를 삼았습니다. 동효를 구하는데 유시인이 십에 상괘 일을 더하고 합괘 오를 더해서 육을 제하니 남은 수가 사로 동효를 취했습니다. 천풍 국괘의 사효가 동해서 중풍 손괘로 변했고 호괘는 건괘가 거듭 보입니다. 작괘를 맞춰서 선생의 아들은 판단하기를 괘를 살펴보니 괘 중에 건금이 세 개가 있고 손목이 둘이 있으므로 금목으로 된 기물을 뜻합니다. 그래서 빌리러 온 것은 호미인 듯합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자 소강절 선생은 호미가 아니고 반드시 도끼일 것이다 라고 하시며 빌리러 온 사람에게 물으니 과연 도끼를 빌리러 왔다고 하였습니다. 아들이 그 연고를 소강절 선생께 물으니 선생께서 말씀하시기를 추리함에 있어서 반드시 먼저 그 이치를 밝혀야 한다.
금은 짧고 나무는 긴 것이므로 괴만을 추리한다면 도끼라 해도 되고 호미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치로 추리한다면 밭을 일구는 호미를 겨울 저녁에 쓸 일이 있겠느냐 하시며 아마도 불 피울 땔감을 장만하려고 도끼를 빌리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렇듯 소강절 점법은 수를 추리함에 있어서 반드시 이치를 밝혀야 하는 것이 중요한 핵심입니다. 만약 이치를 추구하지 않는다면 그 진수를 얻을 수 없으므로 이 공부를 하는 사람은 분명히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소강절 선생은 점을 하는 목적은 변화를 판단하기 위한 것이다. 그러므로 동하는 것이 없으면 점을 하지 않고 어떤 일에 관계가 없어도 점을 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휴식년을 보내고 나니 마음이 동해서 세상 신기한 주역점 진행 과정이 궁금하여 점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구 번 풍천 소축계를 얻으니 작게 쌓인다는 예측을 얻었습니다. 크게 얻을 것도 아닌데 이걸 해서 무엇하나 싶어 덮어버릴 수도 있고, 비록 작게 쌓아간다지만 쌓이기 시작하는 첫걸음이니 단단히 마음을 먹고 시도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어떠한 점괘를 받던지 모두 자신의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받은 점괘에 마음이 응하면 행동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세신주를 하기로 작정한 쪽으로 마음이 응했다면 미른 불후를 각오하고 차근차근 해보는 것입니다. 다행스럽게도 길을 말하는 점괘이니 작은 위안을 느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